안녕하세요, 심현섭입니다. 여기는 제 고향 부여 어, 박실에 있는 저희 선영입니다. 여기 선영에 비문이 몇 개 있어서 어, 잠깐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이 선영의 주변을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소나무로 어, 쭉 둘러쳐져 있고 이렇게 이렇게 비문이 몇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여기 첫 번째 비문이 여기 묘가 저로부터 구대조이십니다. 그래서 구대조 할아버지 할머님 세 분 합장묘인데, 그 이거는 저 어릴 때도 그대로 있었던 음, 묘지이고, 그 그러니까 한 뭐 삼백여 년 가까이 됐겠네요. 예. 그리고 이 비문은 이 저희 외숙께서 쓰셨습니다. 외숙은 어, 저쪽 서천군 한산, 저희 외가가 한산인데 한산에서 평생 사시면서 그 향토 서예가로 이렇게 예, 활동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한산 지역, 서천 지역에 가면 저희 외숙 글씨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대표적인 것으로는 예, 월남 이상재 선생님의 그 추모 기념비, 그 비문의 전면 대자 글씨를 쓰신 이력이 있습니다. 그, 그 비문은 이제 한산 월남 선생 생가 쪽으로 어, 지금 이동해서, 예, 예전에는 이제 한산 모시타운 고개에 있었는데 그 생가 쪽으로 옮겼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 구대조이시기 때문에 이 이제 그 뒤에 비문도 이렇게 예, 이 내력을, 집안 내력을 이렇게 좀 소상히 예, 밝힌 그런 어, 내용이 있습니다. 이 글씨는 이제 예, 저희 예수께서 쓰셨고, 어, 이 해서로 저희 예수군 정통으로 뭐 서예를, 서예 교육을 따로 받으시지는 않으셨는데 워낙 예, 목교가 있다는 이제 칭찬을 받고 그래가, 예, 그러신 분이고 재주가 있으셔가지고 아주 어, 펜글씨도 명필이셨어요. 제가 보기에는 예, 안진경 풍도 좀 들어있고, 그리고 어, 당신이 그 서천의 그 문헌서원의 그 우암 선생 글씨가 거기 현판 글씨들이 쭉 걸려 있는데, 그 월남 선생 기념비문을 쓰시기 전에 그 문헌서원에 가서 한 며칠을 이렇게 눈으로 익히셨다고 어, 말씀을 생전에 하셨어요. 예, 여기는 이제 팔 대조, 저에게로부터 팔 대조 비문입니다. 역시 여기도 어, 할머니가 두 분이셔서 예전에 이제 아마 이 손이 이 이어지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러 가지고 이렇게 예, 할머니가 두 분이셨던 것 같아요. 예. 이 비문은 음, 제가 썼습니다. 예. 그 이 묘역 선영 주변으로는 전부 그 고사리가 아, 자생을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고사리 군락지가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막 고사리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에, 굉장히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어, 뭐 한 삼십 분 채취했는데 상당히 많이 채취를 했어요. 여기 잠깐 보면은 에, 에, 보이시나요? 그 고사리가 잘, 이, 지금은 이렇게 자세히 보지 않으면 조금 잘 안 보이는데요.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은, 어, 비문이 하나 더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저희 증조부님이십니다. 증조부. 그러니까 그 팔 대조에서부터 증조부 그 사이에 할아버님, 조상님은 또 다른 저 양화, 어, 양화라는 곳에, 예, 다 모셔져 있는데요. 어, 그래서, 어, 거기는 뭐 보여드리지는 못하고, 어, 이게 저희 증조부 어, 비문입니다. 역시 제가 쓴 글씨입니다. 예, 이 비문은 어, 저희 종조부, 어, 종조부 어, 비문인데, 그러니까 저희 할아버님의 형님이십니다. 아, 그래서 이, 이 큰 당숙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어, 제가 써드린 그 비문입니다. 그래서 여기 선영에는 에, 네 기의 비가 아, 세워져 있습니다. 어, 옆에 이제 뭐 다른 조상님들 묘도 있고, 어, 안 비문이 없, 없는 묘지가 여러 어, 곳 있지요. 요 아래로도 어, 집안 당숙의 묘가 있지만 어, 비문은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예. 여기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님 예, 합장묘입니다. 예. 여기에 예, 비문을 예, 제가 썼는데요. 많이 미숙할 때 쓴 글씨입니다. 이 이제 뒤 후면에도 어, 짤막한 음, 비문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짓고 어, 제가 썼습니다. 여기 할아버지 할머님 산소에는 이 지금 여기 제비꽃도 피어 있고, 특히 여기는 이제 할미꽃이 이 상당히 이 여러 어, 포기가 있어요. 여기 할미꽃. 예, 그래서 산소에 할미꽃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예.